자, 레벨 3 2번 한번 볼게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0. 자, 그럼 여기다 일단 뭐부터 넣을까? 만만한 거.
1.
1부터 넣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1 넣으면 0이 나오니까 0은 여기다 1 넣으면 여기도 0이고 얘도 1 넣으면은 얘가 1이니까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요거 식 하나 두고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f1이니까 이거 여기다가 1 넣으면 f1을 절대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극한을, 그러니까 이거 양변을 x-1의 제곱으로 나눠준다라고 보면 fx는 x-1의 제곱분의 x제곱 ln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더하기 x-1의 제곱분의 a sin 2분의 파이 x 플러스 b x-1의 제곱 분의 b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걸 지금 어디로 보내야 되는 거야?
1.
1로 극한을 보내야지만 내가 f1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지금 x가 1이 아닐 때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거고.
네.
근데 이게 어차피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1에서의 극한값이 1일 때 함수값이랑 똑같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limit
X가 1로 갈
x가 1로 가까워질 때 요거 이제 우리가 바꿔봐야 되는데 x제곱 하나 쓰고요. 여기 일단 이렇게 두고 여기 보니까 ln 쓰고 이게 x-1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마이너스 플러스 1.
그럼 얘가 그냥 뭔 거야?
1이요.
1인 거야. 그래서 여기다 1을 넣으면 1이죠. 그래서 f1은 여기 앞에다 써야겠다. 그래서 이게 지금 f1 계산하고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자체로는 그냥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보는 게 맞겠죠?
한 번에
그럼 여기를 뭐로 바꿔?
마이너스
마이너스 a로 바꿔서 a로 묶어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로 묶으면 sin 2분의 파이 x 마이너스 1 이렇게 바뀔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뭐 해버려? 여기서.
보내버려요.
응?
X 마이너스 1을
응? 그쵸. x-1을 치환을 해줘야 되겠죠. 왜냐면 지금 이 상황으로는 우리가 극한값 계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x-1을 뭔가로 바꿔. 그냥 세타라고 바꿀게요.
<laughs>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세타는 0으로 가니까 세타가 0으로 가까워질 때 세타 제곱분의 a, 자, x 플러스 세타 플러스 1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 세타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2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 아, 파이 세타가 되는 거라서 코사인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짝꿍이 뭐가 필요한 거야?
2분의
2분의 파이 제곱 이렇게 필요한 거죠. 그럼 여기다가도 똑같이 4분의 파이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이게 얼마야?
2분의 1
요게 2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마이너스
그죠?
1 마이너스
맞죠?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니까 얘가 얼마인 거야? 1만 여기 앞에 1 계산했던 거 있잖아. 그래서 1 마이너스 8분의 파이 제곱 a인데 이게 얼마란 얘기야? 2분의 파이 제곱 F0인데 F0이 지금 얼마야? <coughs> 여기다 0 싹 다 집어넣으면 B잖아. B가 뭔데? 마이너스 A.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주면? 넘겨주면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3파이 제곱분의
A가 여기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8분의 3 파이 제곱 이렇게 나오나요? 이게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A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지금 뭐야? F0이잖아. F0이 얼마야? 마이너스 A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A를 구해주면은 얘는 3파이 제곱분의 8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